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아, 날씨가 화창해졌습니다. 완연한 봄 날씨가 왔고요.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충남 아산시 음봉 소재에 위치한 가나다라 정하우징 본사에 방문드렸습니다. 이번에 제가 리뷰할 모델은 전면에 보이는 어, 큐빅 모델의 다락을 포함한 큐빅 다락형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기존에는 저가형 메탈 사이딩이었다면 이번에는 최고급형의 메탈 사이딩을 적용을 했는데요. 가격은 동일하게, 그리고 품질은 더욱 높인, 그리고 다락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계절짐이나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모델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화이트 색상으로 제작이 되었지만 이렇게 그린 색상, 블루 색상, 옐로우 색상, 다크 색상, 어, 투톤 컬러까지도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었고요. 이번에 정하우징에서는 과감하게 전 모델 라인업을 이렇게 최고급형의 메탈 사이딩을 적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네, 측면과 후면을 보겠는데요. 측면과 후면 모두 네, 화이트 색상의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이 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처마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조금 더 돌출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창문으로 물이 들어가지 않을 수 있도록 네, 처마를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돌출을 시켜서 제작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전면과 후면에 맞바람을 칠 수 있는, 어, 이중창, 후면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은 사 점 오 티, 어, 상당히 두꺼운 사 점 오 티를 특수 제작해서 만든, 어, 잔넬에 아연 각관을 이용해서 자체적으로 프레임을 제작을 한 다음 이피에스 일 등급 난연 판넬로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올 목구조 공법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삼 곱하기 육 사이즈이기 때문에 전국 어디서나 설치가 가능하고요. 어, 제주도까지 배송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지자체마다 삼 곱하기 육 사이즈밖에 설치가 안 되는 그런 지자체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가나다라 정하우징에 제작되는 모델들은 삼 곱하기 육, 조금 더 늘려서 삼 곱하기 육 점 육 사이즈로 변경을 해서도 제작도 가능합니다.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에 수도 인입 라인인데요. 그 위에 열선 처리가 되어 있고 마이너스 일 도에서 가동이 되는 열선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동파 방지 시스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 환기창, 화장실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여기가 주방, 주방 환기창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출입문인데요. 출입문이 우측 출입문 모델입니다. 아, 우측의 출입문, 화장실과 싱크대, 좌측에 다락이 포함되어 있는 구성인데요. 어, 리버스 형태로 반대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아, 출입문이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 다락을 포함해서 제작이 가능한 그런 모델이고요. 중간에는 지금 중창을 만들어 주셨는데요. 여기는 이제 대창, 시스템 창으로 변경을 해서 어, 바로 데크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대창도 옵션을 추가해서 설치가 가능한 모델이고요. 그리고 다락이 포함이 됐기 때문에 다락 밑에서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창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런 큐빅 다락형 모델이고요. 그리고 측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다락에 환기를 할 수 있는 환기창이 측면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후면 또한 모두 메탈 사이딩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현재 이 모델은 최고급형의 메탈 사이딩 외장재를 이용해서 제작을 하셨는데 외관을 드론 촬영을 통해서 한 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Thought I was losing who I call myself today. In this world of illusion, didn't dare to sing my name. That was when you came along, and I don't know where I
네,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실내는 이렇게 심플하게 이번에 제작을 한 큐빅 다락형 모델인데요. 우선 먼저 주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출입문 우측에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을 화장실 옆에 이렇게 배치하는 이유가 만약에 이쪽에 배치를 하게 되면 될 수도 있는데 조, 너무 좁아지는 부분 때문에 여기에 배치를 하고 계십니다. 하부와 상부는 약간 다크 그레이 색상의 깔맞춤으로 하부장, 상부장 마감 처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레인지 후드와 그리고 이 구 인덕션, 그 다음에 여기에 개수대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인조 대리석을 적용을 해 주셨습니다. 전면에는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 음, 벽면을 페트 소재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뭐 크레용이나 물감 등을 낙서를 했을 때에도 쉽게 지워집니다. 음, 페트 소재의 특징이 어, 잘 지워지고 오염에 강하고요. 그 다음에 페트병을 만드는 소재이기 때문에 친환경 소재로 어, 상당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죠. 어, 캠핑카에도 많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친환경 페트보드로 주방 전체를 이렇게 마감을 해 주셨고요. 그리고 나머지 벽면에는 어, 고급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여느 화장실과 거의 비슷합니다. 아, 전체적으로 living board로 어, 천장과 벽체를 마감을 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전기온수기는 귀뚜라미 삼십 리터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그 밑으로는 좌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물 구배는 세면대 밑으로 빠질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면 여기에 이중창을 두었고요. 그 다음에 수건장, 어, 저렴하게 지금 제작이 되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수건장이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을 보면요, 아, 이렇게 다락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다락은 크진 않지만 한 두 평 정도 어, 크기로 제작을 해 주신 것 같고요. 난간을 설치해 주셨고, 엘이디 조명 등이 다락과 다르게 어, 거실은 두 배 크기의 엘이디 조명 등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 옆으로도 무드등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어, 무드등이 원래는 없었었는데 업그레이드가 돼서 무드등이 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계단은 수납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된 모델입니다. 그 안쪽으로는 편백나무가 시공이 되어서 은은한 피톤치드 냄새가 지금 나고 있는데요. 이 편백나무는 페트보드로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좌측과 우측 환기할 수 있는 환기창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벽체는 이렇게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벽체 도배 색상은 화이트 색상, 그레이 색상, 블루 색상, 그린 색상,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색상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바닥 난방은 전기 판넬 난방에 모노룸 장판이 되어 있는데요. 모노룸 장판이 유지 관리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모노룸 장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락을 잠시 올라가 보면요. 네, 다락 좌측으로는 이중창의 환기창문, 그 다음에 보시다시피 저 안쪽에는 개별 난방, 전기 판넬 난방의 모노룸 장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두 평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조금 더도 확장이 옵션으로 가능합니다. 아, 조금 더 확장이 가능하고요. 이런 모습의 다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큐빅 다락형 모델, 이번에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모델의 가격 정보는 다시 일 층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I've been running away from now and everything. Everything I've seen, recalling the things I won't remembering. Remembering and feel, I can't deny it. Just wanna hide it and let it go away. But you have shown me that I can be free and face the world again.
And I don't know where I would be or where I'll go if you weren't steady next to me. Your love will carry me for life, and I don't know where I would be or where I'll go if you weren't steady next to me. Your arms have carried me for miles. Here's where I belong. Where I belong. Here's where I belong. Here's where I belong.
네, 이렇게 가나다라 정하우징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큐빅 다락형 모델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어, 다락의 사용도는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 계절 dim 등을 넣어놓을 수 있고요. 잠시 아이들이 어, 휴식할 수 있는 공간, 뛰놀 수 있는 공간, 만약에 그러면 어, 지금 난간을 조금 올려서 어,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공간으로 어, 사용할 수도 있고요. 왼쪽에 있는 창문을 대창으로 만들어서 바로 데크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실내 색상은 벽면은 연그레이, 그 다음에 천정은 화이트 색상으로 제작을 해주셨는데요. 블랙 색상, 블루 색상, 그린 색상, 옐로우 색상, 여러가지 다양한 색상으로도 변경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상담을 통해서 변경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모델 가격 궁금하시죠? 어, 큐빅 다락형 모델은 어, 기존에 상당히 많이 업그레이드된 자재와 어, 실내 레이아웃도 변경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동일한 가격, 부가세 별도로 천사백오십만 원에 계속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가나다라 정하우징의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은 큐빅 일반형 업그레이드 모델도 곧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요. 그 모델이 완성이 되는 대로 다시 한번 가나다라 정하우징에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just a feeling of a distant melody unknown. I was doing fine. I minded my own Business till the day you took me home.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You came in my life, I wanna see your face. Never will I be, be the same again. Well, I thought I knew what life was all about. That song had already been sung. I was going on, still minding my own business. Never knew that life had just begun. You came into my life like a sweet embrace, swept me off my feet and made me whole again. You came in my life, I wanna see your face. Never will I be, be the same again. I wanna see your face again.